엄마, 요, 아빠, 요, 아빠 여기는 이렇게 하지 마.
배추분이 낭창해도 안 부러진다네. 음,
여기는 개미집이니까.
알았어.
엄마, 엄마 여기는 개미집이니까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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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지 마.
알았어. 엄마는 요 옆에서 할 거야.
응, 알았어.
음.
애벌레가 이거 뜯어먹었네.
맞아. 애벌레는 나뭇잎을 참 좋아해.
나 애벌레가 나뭇잎 뜯어먹었다. 여기 봐.
음, 그래서 구멍 났지. 보고 봐봐.
엄마, 이거 먹을 건데.
음, 나뭇잎에 구멍이 뽕뽕뽕 났네, 진짜 뽕뽕뽕.
저거 저 배추 다 뜯어먹는다. 씨. 이제 이것들이 자기 불쌍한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이게 가물어도 입이 안 타게끔 거기 유튜브니까 흙을 깔아주래.
음, 음.
방아를 쿵쿵쿵 쪄요. 이렇게. 어. 봤어?
<laughs> 웃긴다.
이게 방아깨비야. 어, 야, 연지야.
연재 심은 거는 만지면 안 돼.
어, 괜찮아. 괜찮아, 돼도. 어, 안 무서워.
연재는 오히려 오로지 삽질.
볼래? 봐봐.
응.
자, 방아 찌자. 방아깨비. 그지?
봐봐.
야, 연지야, 이거 봐. 방아깨비.
꽤 크다
짠짠짠.
안
그건.
이거 더 커, 이거보다 원래 이게 저 조금만 새끼야.
묻어, 그도.
응, 그래?
이거보다 두 배 커지, 두 배. 진짜 큰 놈은. 자, 놔줄게. 잡아볼래?
빨리.
응?
아니야, 엄마가 풀어줄 거야.
이야, 신기하다.
엄마, 나.
왜? 연우 잡아볼래?
응? 응?
왜?
얻어 살려줘.
알아서 살려줄 거야.
이제 들어가.
응.
다 했다. 아빠가 저 조금만 하면 되니까.
뿌! 뿌!
<laughs> 움직이다. 야, 얘 봐라.
뿌!
방아 찧는 것 같아.
야, 방아깨비, 그래도 방아깨비야.
어.
방아 찐다 그래서.
빠따! 빠따!
일단 내려.
빠따!
이거는 좋아.
응.
그 맷집 이상한 거 있잖아.
살, 엄마, 살려주게 해.
그게 좋지.
살려줄게. 내려줬어. 간다. 인사해. 빠이빠이.
빠빠.
연재도 인사해. 빠이빠이.
빠빠.
잘 가. 어, 고개도 숙였어? 어. 잘했어. 집에 갔을 거야, 아마.